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开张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开张. 자, 여기서 이제 이 단어에 이것도 뭐 그렇게 중요한 단어는 아니지만 단어의 그 본래 의미를 좀 보면 이 开라는 단어는 뭐 열다라는 뜻인 건 다 아니까 그냥 넘어가고, 이 张이라는 단어, 물론 이 张이라는 단어도 뜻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장막이라는 뜻이 있어요. 장막. 커튼 같은 그런 막 있죠. 뭔가를 가리기 위해서 덮는 그 장막을 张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开张이라는 건 그 장막을 연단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요 开张이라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동사로 사용을 하고요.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이제 개장하다인데, 개장하다. 개장하다라는 뜻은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할 때 개장한다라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놀이공원 같은 거, 동물원, 그런 뭐 좀 뚫린 공간, 혹은 야외에 있는 공간들이 이제 뭔가를 열 때 개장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뭐 해수욕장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이 개장하다라는 뜻을 쓰고, 아니면 이제 가게 같은 경우는 이제 개점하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개점하다. 그리고 이 개점하다, 개장하다라는 뜻이 뭐예요? 뭔가를 다시 새롭게 시작할 때 항상 뭐 개점, 개장 뭐 이런 의미를 사용을 하겠죠. 물론 뭐 시즌제로 겨울엔 문을 닫았다, 뭐 여름에 문 열고 하는 그런 수영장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새로 시작하는 게 아니긴 하지만 일단 닫았다가 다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开张이라는 단어가 어디까지 의미가 가냐면 개업하다라는 의미까지 갑니다. 개업하다. 일반적으로 그냥 가게 문을 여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 开张이라는 뜻은 약간 새로 시작하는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发廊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发廊이라는 건 이 发, 여기서 发는 사성이죠. 사성으로 발음을 해요. 여기서 이제 우리 두발, 머리카락을 이야기를 합니다. 모발, 그 머리카락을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廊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廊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갤러리 같은 걸 이야기를 하는데, 갤러리는 우리가 보통 미술품, 뭐 작품, 예술품 이런 걸 이제 전시를 하는 그런 건 이제 画廊이라고 중국어로 쓰겠죠. 그래서 이제 이 헤어 디자인, 뭐 요새는 뭐 헤어 디자이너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약간 살롱에서 따온 것 같아요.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냥 발음상 이 그 살롱에서 뭔가를 좀 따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发廊이라고 하면 요거를 이제 뭐 미용실, 뭐 헤어 살롱 뭐 이런 데서 따온 것 같아요. 좀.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옛말로 하면 이제 이발소 등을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发廊. 중국어에서는 보면 중국 간판에 发廊이라고 써 있으면 다 미용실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发廊이란 단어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생활을 하실 때 알아두시면 유용하겠죠. 머리는 깎아야 되니까. 자, 어쨌든 뭐 이 정도로 단어 보고 문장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那是个星期天. 그날은 星期天 일요일이었다 그런 얘기죠. 회상으로 시작을 하네요. 그날은 일요일이었습니다. 자, 일요일이었다라고 이제 운을 띄운 거죠. 일요일이었고, 我骑车进城去逛书店. 자, 나는 骑车 자전거를 타고 进城去. 자, 여기서 이제 进城去가 나오는데 이제 이 进去가 방향보호가 되겠죠. 进去 들어간 거죠. 어디에? 城. 자, 여기서 이제 城은 시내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시내, 뭐 도심지. 우리가 城市이라고 하죠. 도시를. 그 城市에서 그냥 市만 뗀 거죠. 그냥 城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城이라고 했다고 성을 들어갔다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어떤 시내, 도심지를 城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래서 나는 자전거를 타고 시내로 들어간 거죠. 뭐하러? 逛书店.
서점을 둘러보러, 逛逛商店 쇼핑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둘러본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逛. 그래서 서점을 둘러보러 이제 시내에 간 거죠. 그래서 나는 자전거를 타고 시내에 서점을 둘러보러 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서점을 둘러보러 갔습니다. 자, 일단 뭐 여기까지는 이제 평범하게 그냥 서점을 보러 주인공이 시내로 간 거예요. 근데 书店旁边有一家开张的发廊. 서점 옆에 书店书店旁边 서점 옆이죠. 그래서 서점 옆에는 有 있는 거죠. 뭐가? 一家 양사죠. 어떤 가게라든지 아니면 뭐 건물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세는 양사죠. 一家开张的发廊 새로 개업한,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개업한 发廊 미용실이 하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서점 옆에는 개업한 미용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이라고 뭐 주인공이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유가 있겠죠. 여기서 갑자기 서점을 가다가 미용실을 언급하는 이유는 뭐 내일 나오겠죠. 뭐 아니면 더 뒤에 나올 수도 있겠고. 어쨌든 서점을 가려다가 옆에 갑자기 개업한 미용실을 이야기를 했어요. 미용실이 하나 개업한 미용실이 있었는데 布置得非常漂亮. 자, 여기서 이제 布置 같은 경우는 뭐 이건 중요한 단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뭔가를 이제 치장하거나 뭐 꾸미거나 할 때 이 布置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해요. 하지만 사람에게 사용을 하는 단어는 아닙니다. 어떤 건물을 아니면 실내 인테리어를 꾸민다든지 뭐 그런 것들을 꾸밀 때 이 布置이라는 표현을 써요. 사람한테는 布置이라고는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布置得 잘 꾸며놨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이제 꾸며놨다는 얘기예요. 非常漂亮 굉장히 예쁘게 꾸며놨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미용실이 있었는데 <laughs> 굉장히 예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주인공이 조금 한눈을 잘 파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번 과에 나오는 주인공은 갑자기 서점 가다가 새로 오픈한 미용실을 보고 그 미용실이 굉장히 아내가 잘 꾸며져 있었다라는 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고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날은 일요일이었습니다. 나는 자전거를 타고 시내의 서점을 둘러보러 갔습니다. 那是个星期天，我骑车进城去逛书店。那是个星期天，我骑车进城去逛书店。 서점 옆에는 개업한 미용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좀 문장을 좀 이제 부드럽게 이어주려면 뭐 있었는데 라고 할 수 있겠죠. 있었는데 굉장히 예쁘게 꾸며져 있었다. 뭐 그런 표현이 되겠죠. 书店旁边有一家开张的发廊，布置得非常漂亮。书店旁边有一家开张的发廊，布置得非常漂亮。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